오늘은 며느리 깜 고르기 읽어줄게요. 며느리 깜 고르기. 며느리 깜 고르기. 아버지 사과 사왔어요. 최고자 아들이 사과 하나를 들고 신나게 뛰어왔어. 뭐 사과를 사왔다고? 네, 예, 스무냥 주고 샀지요. 얼굴 마나는멀린게 사기인데, 그하나은 스무냥이나 주고 샀단 말이냐? 최부자는 얼굴이 벌게돼서 술이 쳤어. 최부자 아들 걱정의 마음 편한 날이 없었어. 어루, 어수룩한 아들은 상한 생선을 구멍당 비단. 심지어 깨진 도자기를 사온 적도 있단다. 어유 전석 때문에 살림이 거덜나게 구려 최부자가 한숨을 쉬자 아내가 말했지. 영감 재로 며느리를 얻으면 알뜰살뜰 살림도 잘하지 않겠어요. 최부자는 무릎을 탁 쳤어. 전날 최부자는 동네 방음 방음 붙였어. 최부자 집에서 며느리를 구한다고 짤한 말로 썩다를 버티면 된대. 그래 나도 가서 해볼래. 동네 처녀들은 너도 나도 나섰어. 두 번째 천에는 잘, 난 태어난 부자찢단이었어. 퐁, 뭐가 어려울 거 있냐? 쏙 달이니까 아, 한 봉지로 나는 하루에 한 봉지씩 먹으면 되지. 부자찢천에는 나눠 단은 쌀로 밥을 했어. 가득이나 적은 밥을 셋이 나눠 먹으려니 한 끼에 한 숟가락씩 밖에 못 먹었지. 그렇게 가을이 지나 아 배고파서는 저는 못 견디겠어. 내가 왜 고생을 하는 거지? 그찐천에는 냉큼 집을 싸서 가버렸어. 두 번째로 빼빼 만든 천하가 찾아왔어. 쌀을 아끼려면 안 먹으면 돼요 움직이면 배고프니까 가만히 계세요. 천하는 벌렁 도로 돌. 돌아 누워 꿈쩍도 하지 않았지. 이틀이 지나자 천녀도 하인들도 머리가 핑핑 돌기 시작했어. 뱃속에서는 꼬르륵 꼬르륵 난리가 났지. 결국 두 번째 천녀도 더 참지 못하고 비틀 비틀 자기 집으로 가버렸단다. 그 뒤로도 많은 처녀가 찾아왔지만 하나같이 며칠 뚫뚫굴뚫 돌아갔지. 사람들은 체부자가 구루세람에수군거렸어 체부지 부부는 땅이 꺼질 듯한 숨을 쉬었어. 영감 이러다가 며느리도 못 구하고 의심만잃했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봅시다. 그런데 어느 날 가난한 용석군의 딸이 찾아왔어. 그런데 이천에는 하는 짓이 영단판이야. 설날부터 썼던 지은멈 치도록 밥을 지었지. 할멈과 머슴은 어리둥절했어. 이러다간 열흘도못가 쌀이 떨어질 거예요. 괜찮아요. 걱정 말고 마음껏 드세요. 이튿날채아는 아침 일찍부터 쿵덕쿵덕 살을 쥐어 떡을 만들었어. 할머니 놀라서 물었지. 이 많은 떡을 어쩌시려고요. 이즘에 나눠주려고요. 얘 예, 먹을 살도 부족한데 나눠준다고요. 할머니 입이 삐쭉삐쭉 때 빨이나 나왔어 손에 덕분에 온 마을 사람들이 만난 떡을 배불리 먹었어. 떡이 참 맛있지 않소. 젊은 천하고 숨쉬가 좋네. 그뿐인가 마음 씀씀이도넉넉하구려 마을 사람들은 한 목소리로 천하를 칭찬했어. 하자마자 천야가 말했어. 할머니 마을에서 쌀 바느질 거리를 얻어다 주세요. 맛있게 떡을 먹은 사람들은 산뜻 일거리를 내주었지. 천하는 부지런히 바느질을 했어. 바느질 솜씨가 어찌나 좋은지 사람들은 아따트 일을 맡겼단다. 아가씨, 저희도 좋을때요 천년가 열심히일하는 것을 보고 할머니가 말씀또 나섰어. 그러면 시내 가서 나무를 캐다 주세요. 뗄 나무도 구해 오시고요. 배불리 먹는 할머니가 말씀 일할 때도 힘이 났어. 천년는나무가뗄 나무를 장인에게 팔았지. 일하다 보니 어느새 제법 많은 돈이 모였어. 약속한 석 달이 지나서 그권은곡식으로 가득 찼어. 세 사람이 일년을 거듭이 먹고도 남을 정도였단다. 마침내 최고자는 저로용마리를 얻었어. 쇠한 마리로 쩍 달을 지나는 것이 물론이고 탕빈곡간까지 가득 찼으니 말이야. 새가뚝가마을 타고 시집 오던날 세부자는 부부는 덩실덩실 춤을 추었단다. 뒤로 아들은 어떻게 되었을까? 지연은 섹시 덕분에 집안을 잘 꾸려나갔대. <laughs> 며느리 깜 고르기 읽었으니까 다음에도 다른 이야기 읽어줄게요. 안녕.